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물건으로 어느 몬스터들을 기절시킬 수 있는지 날릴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제가 베타라서 실험을 안 하려고 했는데 금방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근데 해외에서 데이터가 나와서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에 있는 물건들 있잖아요. 요쪽에 있는 물건들이 오리랑 업스크림이랑 애기를 기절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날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부터 보시면 여기 가장 작은 새로 나온 물건인 것 같아요. 새로 나온 맵에 이렇게 한 번씩 보고 넘어갈게요. 이따가 실험은 할 건데 이 많은 물건으로 실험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여기 중에 한 두 개, 제일 작은 거랑 제일 큰 걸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방금 말씀드렸던 몬스터 3마리. 자, 그 다음에 여기가 Animal, Peeper, Hidden, Spear, Shadow Child, 그 다음에 셰프. 업데이트 전에는 여기까지만 해도 최종 몬스터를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구사항이 늘었죠. 물건이 더 무거워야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몬스터까지만 가능합니다. 여기 이렇게 있죠. 제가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갖다 댄 곳만. 자, 이건 애기 머리입니다. 새로 나온 아이템이죠. 칼까지. 자, 그 다음 이쪽 굉장히 큰 물건을 요구하죠. 힘 0으로는 들기가 쉽지 않은데 이 동상까지. 여기까지가 Bowtie, Mentalist, Headman, Huntsman, Robe, Reaper까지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는 이제 클라운이랑 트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까지. 와, 근데 이 무거운 피아노로 몬스터를 잡는다 상상도 못 해봤는데 힘 0으로는 지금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물건은 이렇게고 이걸 한번 실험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제가 첫 번째 아이템, 그 다음에 몬스터 얘네들 아이템, 이거 가장 가벼워 보이는 물건이랑 가장 무거워 보이는 물건 하나씩이랑 이렇게 실험을 해볼게요. 자, 근데 오리는 반항이 워낙 심해서 잠깐 기절이 걸려도 바로 이렇게 반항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업스크림은 기절이 걸리나? 기절이 걸리네요. 자, 애기도 마찬가지로 기절이 걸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아까 속하지 않았던 이 물건들은 기절이 걸리나? 자, 이 두 개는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걸리지 않습니다. 기절이 걸리지 않아요. 이 외에도 반지, 그리고 작은 왕관 이런 거 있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설명드린 물건과 몬스터. 자, 이건 첫 번째 설명드린 물건 중에 그나마 제가 무거워 보이는 거를 가져왔는데, 이거 첫 번째 몬스터들은 다 당연히 날아갔습니다. 첫 번째 물건으로 두 번째 몬스터를 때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물건으로 두 번째 몬스터를 때리니까 기절이 안 걸리죠. 자, 그리고 셰프 팁이 있는데 한 이 정도 거리에서 앉으면 안 맞습니다. 이 정도? 그렇죠? 안 맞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물건으로 두 번째 몬스터를 하면 기절이 걸리네요. 그렇죠? 자, 이 아이템은 계속 돌리면 뚜껑이 열리는데 뚜껑이 열렸죠? 여기에 몬스터를 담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셰프 외에 두 번째 몬스터 이제 Spear, Shadow Child, 그 다음에 애니멀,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지 않는 히든, 입김이랑 이제 움직일 때 발자국 보이는 애. 자, 이렇게 애들도 다 두 번째 물건으로 기절이 걸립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몬스터 애들, 그 다음에 세 번째 설명드렸던 물건. 근데 이 물건은 나오진 않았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대표는 헤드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맨만 오픈. 자, 테레비로 헤드맨 기절 가능하네요. 자, 그럼 이걸로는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엄청 무거운 건데 제 힘이 근데 만렙, 와, 이걸로도 되네요. 이 물건 나오지 않았지만 이 물건이 근데 엄청 무겁죠. 근데 지금 힘을 20으로 설정해 놓은 상태라서 지금 쉽게 물건을 들 수 있었는데, 자, 세 번째 물건으로도 세 번째 몬스터가 가능하다. 혹시 모르니까 로브까지만 한번 실험해 볼게요. 그리고 손 지금 바들바들 떠는 거는 이거 모드 때문에 버그인 것 같은데, 자, 로브도, 그러니까 로브랑 헤드맨이 힘 13 찍었을 때 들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유닛들인데 기절이 걸렸다는 거는 요걸로 세 번째 물건으로 세 번째 몬스터가 다 기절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몬스터, 그 다음에 네 번째 아이템, 이걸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운으로 할게요. 이거 손떨림이 지금 없어졌네. 힘 20 찍으니까 손떨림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왜 버그가 걸리는지는 모르겠네요. 손 떨리는 버그. 모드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힘 20 찍어서 그런 것 같은데 힘이 높아서 걸리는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클라운 네 번째 아이템으로 네 번째 몬스터 기절 걸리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템도 새로 나왔는데 이거는 상점 천장에 있습니다. 천장 속에 수류탄 있는 곳에 있는데, 자, 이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냐, 여기 들어가서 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 무한 점프가 가능하거든요. 점프해서 높은 곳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헤드맨을 만났을 때 그냥 숨으면 어그로가 풀립니다. 자, 헤드맨한테 어그로가 끌렸을 때 숨으면 어그로가 풀리죠. 자, 그 다음에 무적을 풀었는데 헤드맨 공격할 때 아래로 지나가면 안 맞는다고 하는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네. 무적을 풀었는데 안 맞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가운데 오버차지가 생겼죠. 그래서 몬스터를 오래 잡고 있으면 터져서 데미지를 20을 받죠. 그쵸? 그래서 몬스터 기절시킨 다음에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밀치기를 하면 이 게이지가 쭉쭉쭉 올라가서 이게 오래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제는 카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쳐서 데미지를 주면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